오늘은 성산 일출봉 쪽으로 가서 우도로 넘어갈 생각이에요. 밥을 조금 먹고 천천히 바다 보면서 라이딩해서 성산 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테이블이 없어서 다른 분이랑 그냥 합석하고 같이 먹었는데 <laughs> 제 것까지 계산을 하고 가버리셨어요. <laughs> 아, 당황스럽네. 인사도 못 드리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밥을 이렇게 얻어먹게 될 줄은. 진짜 밥 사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나마 감사함을 표합니다. 이제 성산 쪽으로 출발해 볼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훅 가버리셨어요. 사라져 버리셨어. 아, 해안가 쪽으로 나가야겠다. 여기는 차들이 너무 많아. 성산까지는 도로로 38km, 아마 해안가로 삥 둘러가면 한 40km 넘게 남았을 거예요. 4시 전에만 도착해서 배 타고 우도 쪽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은데, 점심도 든든히 먹었고 바다 보면서 여유롭게 달리겠습니다. 함덕해수욕장 5km.
안전하게 건널게요.
바다다. 아, 돌담길 봐.
오케이, 지름길이구만. 와, 영호 안녕. 대문 지킴이네. 딱 대문 중간에 서가지고. 용천수 탐방길이래요. 여기 지금 마을 도로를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다. 자전거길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물이 너무 맑아요. 와, 함덕해수욕장입니다. 바닷물이 미쳤다. 저건 뭐야? <laughs> 여기가 김녕해수욕장입니다. <laughs> 아, 와, 월정리에 들어왔습니다. 성산이 보입니다. 이제 우도랑 성산이 다 같이 보여요. 거의 다 왔어요. 한 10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현 위치에서. 현재 시각이 3시예요. 3시. 성산 쪽에서 커피 한잔하고 우도 들어가서 우도 좀 보다가 비양도로 가서 캠핑을 할게요. 와, 이쁘다.
우도 도착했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비양도 갑시다. 저기서도 배를 타나 보네. 어디서 모여야 되나 밥을.
Roof on fire, someone call police. Me and my bro spit fire like I'm.
치킨도 샀으니까 비양도로 가서 캠핑할게요. 이제 저녁은 치킨과 맥주다. 비양도로 들어갑니다. 우와. <laughs> 아, 너무 이쁘다. 아, 많네 사람이. 화장실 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다음날 아침 6시 50분쯤 됐는데요. 일출을 보려고 일어났는데 너무 구름이 많아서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어제 한 새벽 한 3시부터 지금까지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잠을 조금 설쳤습니다. 그림이네, 그림이야.